강제개종교육금지법 제정을 촉구하는 흰색 나팔과 붉은색 머리띠, 강피연 회원과 시민 등 3만여 명이 운집한 광주 금남로 거리는 고 구지인 씨의 죽음을 추모하기 위한 시민들로 가득합니다. 고 구지인 씨는 지난달 30일 전남 화순 한 펜션에서 부모님과 종교 문제로 다투던 중 펜션에서 나가려는 딸을 제지하는 과정에서 숨진 것으로 추정되고 있습니다. 가족여행으로 펜션에 오게 됐다는 경찰과 부모와의 주장과는 달리 창문을 열 수 없도록 못질이 되어 있는 펜션 구조와 인가와 떨어져 있어 구조를 요청하기 어려운 환경 등 사망 배경에 이단상담소 목회자 관련 정황이 드러나면서 의문은 점점 커지고 있습니다. 5.18민주화운동기록관에서 열린 기자회견에서 강피연은 가족을 앞세워 심각한 인권유린을 자행하는 개종 목사들의 실태를 알리고 강제개종금지법을 촉구하는 기자회견을 열었습니다. 전남대 납치 사건의 피해자로도 알려진 임혜정 씨는 최근 개종을 강요받던 고 구지인 씨가 부모에 의해 의식을 잃고 쓰러져 결국 사망한 사건을 설명하며 강제개종금지법을 제정해달라고 호소했습니다.
왜 헌법에 종교의 자유가 있겠습니까? 이것은 엄연한 개인의 자유이고 모든 사람이 지키고 보장을 받아야 될 이 국가의 법이며 기준이며 우리의 모든 약속입니다. 강제 개종으로 사람이 죽었습니다. 다시는 이런 일이 없도록 여러분 정말 강제개종금지법 제정 촉구에 꼭 동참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이것이 어떻게 단순한 가족 문제며 어떻게 단순한 종교 문제일 수 있겠습니까?
저는 아들이 다니고 있는 신천지 교회를 직접 방문하게 되었습니다. 신천지 교회의 교리를 확인하여 본 결과 강제개종교육 목사들의 모든 말들이 다 거짓이었다는 것을 확인하게 되었습니다. 오직 돈벌이만을 목적으로 하며 종교를 내세워 저와 저의 가족들을 속인 이단 상담사 사기꾼 강제개종교육 목사, 그 목사들이 과연 하나님을 섬기는 신앙인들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까?
기자회견에 이어 강제개종교육 피해의 심각성과 강제개종금지법 제정을 촉구하는 궐기대회가 열렸습니다. 집회에 참석한 강피연 회원들은 다양한 문구가 적힌 피켓과 진실을 세상에 알린다는 의미인 나팔을 불며 헌법이 보장된 대한민국에서 더 이상의 인권 유린이 일어나지 않기를 바라봅니다.
잠깐 지나가다가 멈추면서 지키고 있는데 정말 종교로 인해서 이 사람이 강제 유린 당하는 걸 보고 정말 안타깝습니다. 우리나라는 종교 자유가 있는데 강제 개종 목사로 인해서 부모가 그 강제개종 목자의 조장으로 인해서 딸을 죽이는 것으로 인간에 있어서는 안 될 일이라고 생각합니다. 다음에는 절대 이런 일이 없도록.
대한민국이라는 사회에서 종교의 자유를 보장받지 못하고 납치, 감금까지 자행되며 강제적인 인권유린, 개종교육이 행해지고 있다는 것은 정말로 말이 안 된다고 생각합니다.
현대판 마녀사냥이라고 불리는 강제개종교육. 개종 목사들은 피해자들의 가족을 앞세워 법망을 피해가고 있는데요. 불법 행위를 막기 위한 강제개종 금지법과 철저한 수사 방침이 필요해 보입니다.
전국 이단 상담소라는 명패를 내걸고 자신의 종교가 아니면 어디에 가도서라도 종교를 바꾸어야 한다는 말도 안 되는 행위를 법적으로 멈추게 해주세요.
천지TV 남승우입니다.